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라미쌤이에요. 오늘은 바렐 시퀀스 준비했어요. 미니볼 조합으로 전신 운동 해볼 거예요. 오른쪽 발등을 미니볼 위에 올려놓고 왼발에 무게중심 둘 거예요. 내쉬며 미니볼 밀어내고 오른발 무릎 펴냅니다. 깃털처럼 가볍게 미니볼이 찌그러지지 않게 홀드한 상태에서 오른발만 반복 진행합니다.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정렬을 유지해요. 미니볼을 오금에 끼울 거예요. 지지한 왼발에 무게중심을 싣고 왼손은 살며시 잡은 상태. 미니볼이 빠지지 않게 조여내며 고관절 접고 펴내기를 반복 진행해 볼 거예요. 오른쪽 무릎 아래에 미니볼을 두고 런지 자세로 준비해줍니다. 팬티 라인을 펼쳐 위아래 펄스 진행할 거예요. 공에 너무 의지하지 않도록 합니다. 허리 무너지지 않게 위아래로 up down 진행해 줄 거예요. 사다리 밟고 배럴 경사면에 앉아 미니볼을 꼬리뼈 뒤쪽으로 고정을 해둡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호흡 뱉으며 골반을 밀면서 내려갈 거예요. 복직근 수축하며 미니볼 너무 의지하지 않을 거예요. 양팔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 승모근 힘 빼줍니다. 너무 많이 내려가기보다 아랫배를 가슴 쪽으로 당기고 상복부를 아랫배 쪽으로 끌어내려 복부를 꽉 조여줄 거예요. 갈비뼈 조이면서 배꼽을 계속 척추 쪽으로 당겨줍니다. 견갑 끌어내리고 복부 힘으로 버텨줄 거예요. 왼발은 사다리 두 번째 칸에 발등 걸어두고 오른발은 탑의 사선으로 뻗어서 준비. 상체 롤 다운 상태에서 내쉬며 미니볼과 발을 가져오면서 복부 조여요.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지지하는 왼발 힘을 살짝 받아 상체 일으킬 수 있도록 도움받을 수 있어요. 상복부와 하복부를 더 조이며 배꼽 속 집어넣었습니다. 복부 더 자극시켜 볼 거예요. 롤 다운 내려간 상태로 고정. 왼발 가동 범위만큼 올려낸 상태로 양손으로 미니볼을 바꿔 잡으며 홀드한 상태로 복부를 더 불태워 볼 거예요. 이번엔 사다리 아래에서 두 번째 칸에 왼발 올려두고 오른발 무릎 뒤편에 미니볼을 끼워 준비. 중둔근 사용하며 오른발 up down 진행해봅니다. 미니볼은 빠지지 않게 계속 조여내줍니다. 왼손은 ladder를 지지하고 있지만 전거근 쓰며 귀엽게 멀어지게. Up한 상태에서 굴곡근 쓰며 접었다 폈다 반복해볼게요.
힘들어지면 다리가 내려올 수 있어요. 높이는 떨어지지 않게 계속 유지해 줄 거예요. 앞모습도 볼 수 있게 반대로 진행해 볼게요. 동작 진행 시 상체 무너지지 않게 전거근 쓰며 귀와 어깨에 멀어진 상태로 진행해 줄 거예요. 이번엔 미니볼을 옆구리에 끼워 side bend 진행해 볼 거예요. 장골능을 다리 방향으로 잡아당겨 중둔근에서부터 서 있는 다리가 단단히 고정될 수 있게 강사님께서 hands-on 해주세요. 왼쪽 옆구리가 당기는 느낌으로 외내복사근 중점적으로 동작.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게 턱 들리지 않게 주의해줍니다. 양손 옆으로 나란히 가슴, 갈비뼈 모아지면서 로테이션. 골반 흔들리지 않게 중둔근 힘을 이용해 안정적으로 잡아줄 거예요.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오른쪽 측면 근육의 이완과 강화를 반복해 볼 거예요. 승모근에 힘을 풀고 어깨 충분히 내려준 상태로 진행합니다. 골반은 정면을 바라보고 동작 진행해야 옆구리 자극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척추와 골반은 사선 중립을 유지하고 회전을 진행합니다. 힘들어지면 상체가 숙여지기 때문에 사선 라인 지키며 옆구리, 가슴, 어깨 회전을 해주세요. 호흡 정리하며 옆구리 늘려주면서 스트레칭도 진행해 줄 거예요. 오른손을 서클 그리며 긴장된 어깨도 풀어줄 거예요. 다음 동작은 아래에서 두 번째 칸에 두 발 십일자 나란히 밀어내면서 둔근에 힘을 줍니다. 내쉬며 척추 기립근을 끌어올려 허리 과하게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마시고 다운, 내쉬며 up. 허리 아프지 않게 배꼽을 척추로 끌어올리는 느낌을 쓸 거예요. 배럴 경사면에 앉아 무릎 사이에 미니볼을 넣어줄 거예요. 손바닥으로 밀어내며 전거근 쓰며 어깨 안정화. 양발 띄워 아랫배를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up 해줄 거예요.
내쉬며 끌어당겨 주는데 과하게 올려 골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홀딩하며 한 발씩 뻗어내면서 복부를 더 조여볼 거예요. 양손 밀어내며 전거근과 등의 힘으로 계속 버텨줄 거예요. 잠시 호흡 정리하며 다음 동작 진행해 볼게요. 시트로 내려와 배럴 끝자락에 스쿼트 하듯이 앉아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사선 일직선으로 유지합니다. 양손 미니볼 잡고 몸통 고정 후 손만 up down 진행할게요. 허벅지 힘들어가는 거 느끼며 양손은 높이 들 필요 없어요. 홀딩 후 뒤꿈치 heel up하며 대퇴 직근까지 느껴줄 거예요. 반복 진행할수록 허벅지 불타오르는 거 느껴질 거예요. 허리 무너지지 않게 배꼽을 계속 힘주며 등으로 붙여주고 흉곽 나오지 않게 홀딩하며 뒤꿈치 올릴 때 다섯 발가락 다 지지하고 heel up합니다. 반복 진행할 거라 네 배속으로 넘어갈게요. 한 발 스쿼트로 오른발을 바닥 터치 후 반대쪽 허벅지로 버틸 거예요. 한쪽으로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게 신경 써줍니다. 다시 한번 반대발 발끝 터치하고 골반 기울어지지 않게 너무 힘들 때는 손은 발의 상단에 지니 포즈로 살짝 올릴 수 있도록 하셔도 돼요. 쿨다운 스트레칭 해볼게요. 오른 발등을 올려 배럴 터치, 양손도 짚어준 후 뒤꿈치에서 엉덩이가 멀어지게 골반을 밀어줍니다. 날개뼈 쪼으며 쇄골 넓게 쓰고 가슴도 열어줄 거예요. 발등으로 골반을 더 밀어내주며 앞쪽 허벅지를 스트레칭 해줍니다. 뒤돌아서 배럴 위에 오른발 올려 스트레칭 해볼게요. 왼손 만세, 내쉬며 척추 길어지게 다운. 골반 틀어지지 않게 정렬 유지해줍니다. 손등을 허벅지 터치 후 슬라이딩 하듯 배꼽에서 손끝이 멀어지며 허벅지 뒤쪽이 당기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내쉬며 가슴 열어내며 스트레칭. 허벅지나 무릎 잡고 흉추 회전하며 깊게 로테이션 진행합니다. 반대쪽은 사 배속으로 눈으로 보실게요. 양손은 스틱 끝자락을 잡고 내쉬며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가슴 열어줄 거예요. 날개뼈 조여내며 쇄골뼈는 넓어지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